십일월 이십일 토요일 사사기 구 장 칠 절로 이십일 절 말씀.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이 너희의 말을 들으시리라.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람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감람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무화과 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우리 아버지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냈거늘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하여 피해서 브엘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요담의 우화와 저주. 아비멜렉의 칼을 피해 간신히 살아남은 요담은 나무 우화를 들려주면서 아비멜렉이 왕이 된 것의 부당함과 그를 왕으로 세운 세겜 사람들의 불의함을 지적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불의를 꾸짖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비멜렉이 이복 형제들을 잔인하게 살해하고 왕위에 올랐지만 누구도 저항하거나 꾸짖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권력을 장악한 그가 무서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담은 보복당할 위험을 무릅쓰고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악행을 고발했습니다. 악을 고발하고 불의를 꾸짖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둠의 일, 곧 불의하고 잔혹한 일을 책망하는 것이 바로 빛의 자녀들의 사명입니다. 지혜롭고 용감하게 책망함으로 빛을 비춰야 할 곳이 어디입니까? 사람의 본분은 사람들 위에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사람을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요담은 나무 우화를 통해서 사람과 하나님을 위한 일에는 무관심한 채 그저 사람들 위해 <clears throat> 그저 사람들 위해 군림에서 우쭐대려고 하는 아비멜렉의 실체를 들춰냈습니다. 혹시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더라도 그 자리에서 내가 추구할 것은 변함없이 하나님께 충성하고 사람을 섬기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 목적을 위해서 내가 맡은 본분은 무엇입니까? 높은 곳에 눈을 두지 말고 그 일을 기뻐하며 충성스럽게 감당합시다. 지도자를 함부로 세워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고 사람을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은 바로 가시나무와 같습니다. 그런 사람이 다스리는 자리에 앉으면 사람들에게 한 뼘 그늘도 드리워주지 못하면서 사람들을 괴롭게 합니다. 그러면서도 자기의 지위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억압하고 겁박합니다. 우리는 가시나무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한 어리석은 나무처럼 되어선 안 됩니다. 우리 공동체와 민족에 아비멜렉과 같은 사람이 지도자가 되지 않도록 깨어 기도합시다. 이기심 때문에 진실과 의를 저버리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됩니다. 요담은 자기들의 혈육이라는 이유로 아비멜렉에게 동조하고 그를 왕으로 추대한 세겜 사람들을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모두 파멸을 맞을 거라고 예언했습니다. 우리는 자기 욕심을 채우는 일이 아닌 진실하고 의로운 일을 선택해야 합니다. 내 욕심을 채우려고 진실과 의를 버리면 결국 자기가 망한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주여, 하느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을 즐겁게 하며 진실하고 의롭게 살게 하소서.
네, 이 기도가 참 우리 평생의 기도가 되어야 할 텐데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진실하고 의롭게 살게 하소서. 이 기도 말입니다. 내일 주일 설교 내용과 오늘 매일 성경 나눔이 좀 겹칩니다. 아, 아비멜렉의 죄와 그의 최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어, 그 이야기를 통한 교훈을 내일 설교에 담았는데요. 오늘 이 요담의 우화와 저주를 보면은 뭐 참 예언자는 이래야 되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요담은 아주 창조적인 우화를 사용해서 통렬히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을 꾸짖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정말 나쁜 사람이었죠. 아주 가증스러운 행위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세겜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았으면 그게 안 되는 거죠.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한테 아유 우리가 몰랐어, 아이 아비멜렉한테 우리가 속았어, 이렇게만 변명해서 해결될 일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다 욕망이 있어요. 그래서 악한 사람들은 사람 속에 있는 그 욕망, 욕심을 살짝 끄집어내서 그걸 이용합니다. 그래서 그 이기심을 이용해서 결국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데 이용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 요담의 저주, 이 저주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면 그 얼마나 무서운 일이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우리가 과연 이 요담의 예언 내용에서 어느 캐릭터, 어느 배역을 맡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왕이 되기를 거절하는 나무들이 있어요. 예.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감람나무. 예, 감람나무는 올리브 나무를 말하는 것인데, 뭐 올리브 나무는 당연히 올리브가 나오고, 올리브에서는 뭐 올리브를 먹어도 되지만 올리브 기름이 나오죠. 그리고 무화과 나무는 아유 영암지방 내려가면 무화과를 먹을 수 있어요. 예, 요즘은 무화과를 또 슈퍼마켓에서도 살 수 있으니까. 근데 여하튼 무화과는 굉장히 당도가 높은 그 아, 과일이에요. 맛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포도주를 담그죠. 포도는 포도로 먹어도 좋지만 어, 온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취하게 만들고 아주 미치게 만드는 포도주, 와인을 만들어내는 원료죠. 포도는. 그러니까 얼마나 아, 이 나무들이 인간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나무들인지 몰라요. <clears throat> 근데 그에 비해서 가시나무는 도대체 도움이 안 되는 거죠. 그늘도 안 되죠. 이파리도 별로 없고 가시만 있으니까. 땔감으로 쓸 일도 없어요. 그리고 뭐, 뭐 도대체 인간한테 해가 되기만 하지 덕이 안 돼. 인간을 위할 수가 없어. 예. 장식물로만 쓰는 거죠, 뭐. 가시나무 그렇지 않나요? 가시나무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뭐 실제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비유 속에 나와 있는 자격이 전혀 없는 가시나무가 왕이 되겠다고 합니다. 모든 나무들이 왕이 되어주세요, 왕 되어주세요, 왕 되어주세요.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감람나무는 다 자기 본연의 임무를 잘 하기 위해서 왕 되기를 거부했는데, 가시나무는 음, 내가 왕 돼줄게. 어. 근데 정말 나를 왕 삼으려거든 내 가지 밑으로 들어와. 아니, 가시나무 가지 밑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가시에 찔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나를 왕 삼으면 내가 너희들을 폭정으로 다스릴 거야. 그걸 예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거를 이제 이게 비유적으로 우화로 아, 요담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말해도 못, 못 알아듣죠. 이 세겜 사람들 못 알아들어요. 이미 가렸어. 자기의 이기심과 욕망 때문에, 그리고 어, 이 아비멜렉이라는 폭군, 이 깡패놈 때문에 예, 두려움까지 있어가지고 그냥 눈이 가려 있어가지고 귀가 막혀 있어가지고 요담의 이 예언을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삼 년이 지나가죠. 삼 년 동안 결국은 아, 도저히 아비멜렉 안 되겠다 야. 뭐 십중팔구 아비멜렉이 자기들의 그 기대에 못 미친 거죠. 세겜 사람들한테 도움이 안 된 거죠. 예, 역시 가수나, 가시나무 맞네. 도움도 안 되네. 그래서 이제 반란을 또 일으키게 되잖아요. 예, 그 얘기는 뭐 나중에 나오고요. 여하튼 이렇게 왕위를 수락하는 자격 없는 가시나무가 인간 본성 안에 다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것이 죄를 사랑하는 마음, 다시 말하면 욕망이죠. 욕심이죠. 예, 지배하고자 하는 이 권력욕, 이것이 모든 사람들한테 다 있어요. 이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치명적인 독이에요. 하나님 말씀만 듣고 하나님의 통치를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꼭 내가 지배하려고 하는 거죠. 예. 여러분, 오늘날에 요담이 필요합니다. 네, 불의에 항거하여 용기 있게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목숨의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할 말 다 하고 아주 삼십육 개 도망갔죠. 그렇게 되더라도 말은 해야 됩니다. 예. 근데 어, 요담은 그렇게 하나님의 멸망을 예언하고요. 어, 그렇게 말씀을 잘 전하고 나서 또 좀 다른 일을 할 수도 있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담은 어쨌든 기드온의 친아들이고, 이 아비멜렉이 자기 형제 칠십 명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냥 그 심판을 하나님한테 맡긴 것 같아요. 예. 은밀히 군사를 양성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여러 가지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뭔가 좀 했을 것 같은데, 그냥 그렇게 마-, 외, 외치고 도망갔어요. 그리고 숨어버렸어요. 그래서 사명을 다한 거죠. 예. 왜냐하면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 요담의 저주의 예언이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결국 심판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서, 어, 정의를 외치는 예언자의 사명을 잘 감당한 거죠. 요담이라는 사람이. 이게 오늘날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한테도 귀감이 됩니다. 이게 천하만사 모든 일이 결국은 하나님 뜻대로 된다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침묵하시지 않냐 하면서, 아, 내가 해야지 하면서 막 나서가지고 막 하나님이 그러죠. 아니, 나보다 좀 앞서지 마. 예, 제가 그랬어요. 제가. 제가 하나님보다 반발 앞서가지고 그냥 여기 찌르고 저기 찌르고 막 천방지축 좌충우돌. 아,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을 좀 망친 부분도 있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을 자주 했었습니다. 제가. 뭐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오늘도 좀 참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탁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자꾸 이제 기다리지 못해서 자꾸 나서면 또 사고 칠까봐. <laughs> 아니, 뭐 농담이고요. 그래도 제가 좀 많이 성숙했으니까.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어, 나도 그랬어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아, 요담 참 잘하네, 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한테 있어요.
하나님께서 훗날 당신의 공의를 이루실 날이 반드시 온다. 예, 이, 이것에 대한 믿음이 우리한테 필요합니다. 아비멜렉 반드시 심판합니다. 하나님께서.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오늘 우리는 어떻게? 진실하고 의롭게 산다. 예, 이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이득이 되기 위해서, 아, 좋은 목적을 위해서 나쁜 방법을 좀 사용하면 어때? 이런 유혹에 빠지면 안 돼요. 그게 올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목적을 위해서는 좋은 방법을 사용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요담이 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도 싶고, 또 가시나무를 바로 알아보고 가시나무를 왕으로 삼으려는 어리석은 나무들이 되지 말자. 예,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